반죽이 뭐였지 그때?
불고.
아니 그거 말고 리얼 마스터를 공부하는데 내가 일주일 동안 하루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7시간 8시간 막 전화해가면서 붙들어가면서 했죠.
아, 리얼 마스터.
아, 나중에 머리가 다 빠지는 것 같아요. 지진나서.
그러면 그 열쇠 잠긴 건 아직 못 푼 거야?
아, 그래서 수정으로 공개로 하면 또 돼요. 근데 어떤 건 또 안 돼. 지금 방송하고 있대. 라이브 방송. 라이브 방송.
이거 금방 말한 게 금방 녹음되네.
그럼요, 라이브니까.
라이브인데.
실시간.
실시간 라이브.
토요일에 3시간씩
실시간은 우리도 그때 친구랑 나 먹방 뭐. 저 앰프 꺼야 되겠네.
댓글 한번 쳐보세요. 댓글이 어떤 거 어떤 거 헷갈리네.
없어졌어.
안 떠요?
어머경이.
채팅창이 안 보여가지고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주음악사랑입니다. 볼 수가 없네요. <laughs> 페냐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충북 음성에 왔습니다. 연주를 너무나 잘하시더라고요. 대단하셔요. 앞이 안 보이셔도 연주를 멋지게 잘하셔가지고 감동받았습니다. 권호경 TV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와, 이렇게 악기도 멋지게 잘하셔요. 그래갖고 안 보이신데도 아까 연주를 기가 막히게 잘하셔가지고 Thank you so much. 일본에서 오셨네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색소폰이 멋지죠? 소리가 기가 막히대요. 대단하시죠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저는 매일 운전 중인데 또 잠시 시간을 내 가지고 이렇게 예술적으로 잘 하시기 때문에 한번 구경 왔습니다. 수연 누님 <laughs> 어서 오세요. 충북 음성에서 이따 장수로 내려가야 되니까 또 이쪽에 멋지게 연주를 잘 하시고 하시니까 그래가지고 한번 들려가지고 와봤는데 대단하셔요. 정말로 색소폰 옛날에 잘 나가시니까 그냥 충북 음성지부 해가지고 멋지죠.
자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아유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대단하셔.
반갑습니다.
이분이,
아유, 시각 장애인 그
예, 대단하셔요. 안 보이시는데도 너무나 잘하셔요. 그래갖고 연주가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, 아, 이런 분이 진짜, 진짜 참 예술이구나, 그런 한 생각이 드네요. 인생길 동생 어서오세요. 고마워요. 최고입니다. 최고. 제가 감동받아가지고 지금 오늘 저녁에 잠 안 자고 운전을 해도 <laughs> 편할 것 같아요. 다음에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 되면 이쪽으로 모시고 놀러 한번 오고 싶네요. 장현웅 누님 덕분에 이렇게 멋진 구경하고 제가 진짜 오늘 힐링을 하네요. 인생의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이런 좋은 데 이렇게 함께 찾아다니고 시간을 난 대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가 싶네요. 고맙습니다. 상도 많이 타셨어요. 와, 어려서부터 이렇게 예술 활동을 하셔가지고 대단하시죠. 감동입니다. 상패 보세요. 정말 사단법인 한국예술인협회 진천지회 해가지고 상패까지 해서 감사패 짱입니다. 짱. 또 이 멋지게 또 <laughs> 딱 작품을 만들어 놓으셨네요. 색소폰 종류도 이렇게 많네요.
정 또 나가는 거야. 정 또 나가는
자, 이걸로 해갖고 또 여러분들도 봤으니까 일단 종방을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 이번 주 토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. 빠이빠이. 종방합니다. 사랑합니다. 이게 종료하면 이제.